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픽업트럭 중 하나로 꼽히는 하이럭스는 오랜 시간 동안 내구성, 실용성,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도 버텨내는 강인함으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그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디자인, 기술, 주행 감각, 그리고 편의 사양까지 전반적으로 대폭 업그레이드되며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진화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토요타 하이럭스가 왜 여전히 글로벌 픽업 시장의 기준으로 불리는지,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도 어떤 매력을 가질 수 있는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하이럭스는 첫인상부터 훨씬 더 강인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더욱 각진 디자인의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존재감이 확실히 살아났습니다. 토요타 특유의 터프한 픽업 이미지는 유지하면서도 최근 SUV와 트럭 디자인 트렌드를 반영해 세련된 인상을 더했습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해 접근각을 개선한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하부 보호 플레이트가 기본 또는 상위 트림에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측면 라인을 보면 하이럭스 특유의 탄탄한 차체 비율이 더욱 강조됩니다. 휠 아치는 더 넓어졌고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적재함은 여전히 넓고 실용적이며 다양한 액세서리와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통해 캠핑, 레저, 상업용 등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LED rear lamp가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이 크게 개선되었고 테일게이트 디자인도 한층 더 견고해 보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전 세대 하이럭스를 경험해본 분들이라면 분명히 놀랄 변화가 느껴질 것입니다. 2026 하이럭스의 실내는 이제 단순한 작업용 트럭이 아니라 일상과 여행, 장거리 주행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시야가 넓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며 고급 소재가 곳곳에 적용되어 픽업트럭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정도입니다. 중앙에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적으로 지원되며 터치 반응 속도와 UI 역시 한층 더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어 다양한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각종 차량 상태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해줍니다. 시트 역시 큰 변화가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전동 시트와 통풍 및 열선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도 이전보다 넉넉해져 성인 탑승자도 불편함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시장에서 패밀리카 또는 세컨드카로 하이럭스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powertrain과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하이럭스는 지역별로 다양한 엔진 옵션이 제공될 예정이지만 핵심은 더욱 강화된 효율성과 내구성입니다. 최신 디젤 엔진은 토크가 더욱 향상되어 무거운 짐을 싣거나 트레일러를 견인할 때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연비 효율 역시 개선되어 장거리 운행 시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하이럭스도 등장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친환경 규제가 강화되는 흐름 속에서 매우 중요한 변화이며 한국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과 함께 오프로드와 온로드 모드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하이럭스의 진정한 매력은 역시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2026년형 모델은 사륜 구동 시스템이 더욱 정교하게 개선되었으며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눈길, 진흙길, 모래, 바위 지형까지 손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차체 강성은 더욱 강화되었고 서스펜션 세팅 역시 승차감과 내구성의 균형을 맞추는 데 집중했습니다. 험로에서는 강력하고 도심에서는 편안한 픽업트럭이라는 점이 이번 하이럭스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6 토요타 하이럭스에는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적용되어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은 이제 픽업트럭에서도 기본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이나 험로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적재 능력과 실용성 측면에서도 하이럭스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넓은 적재함은 다양한 작업과 레저 활동에 적합하며 최대 견인 능력 역시 동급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캠핑 장비, 오토바이, 서핑보드, 공구 등 어떤 짐이든 문제없이 실을 수 있으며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 덕분에 오랜 기간 사용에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2026 토요타 하이럭스가 갖는 의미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픽업트럭 시장이 아직 크지는 않지만 레저와 캠핑 문화의 확산으로 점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이럭스는 상업용뿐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도 충분한 매력을 갖추고 있어 기존 SUV와는 다른 선택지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요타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 역시 하이럭스의 큰 장점입니다. 전 세계 극한 환경에서 검증된 내구성과 품질은 말이 필요 없으며 중고차 가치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이는 장기간 차량을 소유하고자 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해보면 2026 토요타 하이럭스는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다목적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완성도를 한층 더 끌어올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인한 외관, 고급스러워진 실내, 향상된 주행 성능과 안전 사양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진화를 이뤄냈습니다. 오프로드와 온로드, 작업과 일상, 실용성과 감성까지 모두 만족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2026 하이럭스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2026 토요타 하이럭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 시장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Motor vibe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륜 구동차 불.